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천십구 년 시월 이십일이네요. 시월의 세 번째 일요일이에요. 지난 일요일 날 이곳에서 모이지 않았고요. 덕분에 모두들 잘 쉬신 줄 압니다. 잘 쉬고 났더니요, 지난주에 폭우가 내렸어요. 폭풍도 함께 불고 <laughs> 난리가 났었죠. 어, 맨스필드는 그렇게 큰 피해는 입지 않았는데요. 이, 아, 위쪽에 올라가시면 커벤트리라고 있죠. 거긴 학교를 two hour delay를 했어요. 어, 특히나 엘링턴 Public School은 아예 문을 닫았습니다. <laughs> 그 정도였어요. 전기가 다 끊어져서. 코네티컷 안에만 어, 한 사만 가구 이상이 전기가 끊어졌고, 우리도요, 맨스필드 어, Southeast School 있잖아요. 거기에 전기가 끊어졌어요. 그래서 학교를 열기는 열었는데 발전기를 돌리다 보니까 아이들을 이 교실에 다 모아놓고 저 교실에 다 <laughs> 모아놓고 그리고 수업을 했습니다. <laughs> 금요일 날은 이제 회복이 됐고요. 이렇게 가을 폭풍이 지나가고 나니까 나무 잎들도 많이 떨어졌죠. 이제는 그리고 계절에 따라 지나가야 하는 것들, 즉 겪어야 하는 과정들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바람도 불어야 하고 비도 와야 하고 눈도 와야 하고 그런 것이죠. 계절뿐 아니라 사람 사는 것도 그런 게 아닌가 싶어요. 겪고 지나가는 과정들이 있다는 것, 반드시 있다는 것. 때로는 병도 들고 때로는 낙심하기도 하고, 하지만 뭐 좋은 날도 있고요. 그래서 아이들 웃는 소리와 자라는 모습을 보면서 또 내일을 기다리게 되는 것. 역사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최근 우리 조국 대한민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들을 보면 이 역시 겪고 지나가는 과정이 아닌가 싶어요. 어, 하지만 아무리 폭풍이 불어서 전기가 끊어져 버리고 나무가 쓰러져 버린다고 해도 말이죠. 그래서 길을 막는다고 해도 전선은 다시 연결을 하게 될 것이고, 어, 길을 가로막고 있는 나무는 치워내고 그리고 계속 가야 하는 겁니다. 오늘 감기가 걸리고 몸이 아프고 사는 것이 힘들다 하더라도 인생이 끝나는 건 아니잖아요. <laughs> 그렇죠? 역사라고 하는 이 큰 그림은, 그 역사라고 하는 큰 흐름을 본다면 지금은 좀 불안하기도 합니다. 절망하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들기도 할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계속 갈 때는 반드시 역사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세상을 향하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 그건 우리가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들에게 맡기신 이 세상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삶의 자리가 되게 하기 위해서 우리 포기하지 말고 자유와 정의, 평등과 평화의 세상을 만들어가게 하옵소서. 아멘. 지난 월요일 Columbus Day, Indigenous Peoples Day라고 하니까 공휴일이잖아요. 그래서 일을 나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성격이 참 묘해요. 그냥 쉬는 날이면 쉬는데, 쉬면 되는데 꼭 쉬면 안 될 것 같아요. 뭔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평소에 안 했던 일들을 어, 좀 해놔야 되겠다 싶었습니다. 뭔가 공구 정리하는 거예요. 뭐 드라이버, 렌치 커터, 뭐 소켓, 뭐, 뭐 많잖아요. 바이스도 있고 뭐 이런 것들. 또 뭐 chainsaw도 있고 배관에 사용하는 뭐 납땜하는 것도 있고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뭐 톱도 있고 뭐 이런 것들이요.
평소에요, 잘 사용을 하고 그런 다음에 제자리에 탁탁 놓으면 좋은데 그게 잘 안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박스에다가 공구들을 집어넣어서 가지고 가서 막 거기서 뭐 고치고 뭐 이런 그 다음에 거기다 집어넣고 가서 그냥 놔둔단 말이죠. <laughs> 그러다 보니까 뭐 이 박스에 하나 까뜩 저 박스에 하나 까뜩 이렇더라고요. 하나씩 하나씩 꺼내가지고 다 제자리에 이제 걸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보니까요, 이 박스 안에 뭔가 이상한 게 하나 들어있어요. 생긴 게 핀처럼 생겼는데요. 좀 얄팍하고 한쪽이 이렇게 동그랗게 돼 있고 다른 쪽도 동그랗게 돼 있는데 거기 구멍이 뚫려 있는 거예요. 이게 뭔가, 이게 도대체 뭘까 하는 거죠. 분명히 어딘가 이렇게 집어넣어서 고정시키는 핀인 것 같기는 한데 어디서 나온 건지 모르겠더라고요. 특히나 이거 새 거예요. 사용하지 않은 거예요. 그 말은 제가 수리하기 위해서 어디선가 오더를 해서 갖다 놓은 건데 그냥 있는 거예요. 들어가지도 않고 고치지도 않고 모르겠어요. 아무리 생각을 해도. 아, 모르겠다. 결국 고민 고민 하다가요, 이렇게 했습니다. 일단 지금은 아무것도 문제없이 다 잘 돌아가고 있으니까 어디 놔두자. 문제가 생기면 그때 다시 찾아보자. 그거 말이죠. 이런 겁니다. 이게 뭐 하는 것이냐 하는 거예요. 이게 무엇에 쓰는 것이냐, 어디에 쓰이는 것이냐. 하지만 정작 문제는요, 정말 문제는 그 부품 하나가 어디에서부터 빠져 있다라고 하는 것보다는 그 부품이 잘못된 곳에 들어가 있거나 아니면 잘못 사용되고 있는 것, 그게 더 큰 문제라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축과 바퀴를 연결해주는 고정핀이 빠져버리면 안 돌아가요. 그래서 바퀴가 안 돌아가면 그만입니다. 그런데 부품이 잘못 쓰인 경우, 여러분도 보셔서 아실 거예요. 눈 많이 오면 이게 밀고 다니면서 눈 치우는 기계 있지 않습니까? Snow blower라고 하는 거 확 이렇게 나가잖아요. 그 앞에 보시면은 눈을 이렇게 잡아들이는 그 블레이드가 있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걸 이제 위로 쏟아 올리는 그런 thrower가 있어요. 근데 이 블레이드는요, 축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왜 그렇게 되어 있는가 하면 이 블레이드가 이렇게 막 돌다가요, 혹시 어, 바닥에 있는 뭐 나무 큰 거라든가 또는 돌 같은 것들이 이 블레이드 사이에 이제 딱 끼면, 그러면 얘가 축으로 연결되어 있는 핀이 부러져야 되는 거예요. 안 부러지면 기아가 다 망가져 버리고 맙니다. 그래서 거기다 핀을 이렇게 꽂아 놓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핀은요, 강도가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물른 핀인 거예요. 단단한 핀이면 안 돼요. 그런데 이거 부러지는 거 귀찮고 갈아 끼우는 거 귀찮다고 해서 핀이 안 부러지도록 단단한 놈으로 꽂아야지 거기다 딱 꽂아 놓으면, 만약 이 블레이드가 돌다가 딱 멈췄을 때 핀이 부러지는 대신 기아가 다 망가지고 맙니다. 그렇게 되면요, 기아 박스 다 풀어야 돼요. 핀 하나에 일 달러거든요. 그런데 이거 귀찮다고 해서 단단한 거 탁 꽂아 놓으면, 잘못 끼워 놓으면, 다른 곳에 끼워 놓으면, 정확하게 거기에 맞지 않는 것이 그 자리에 있으면 삼, 사십 달러 하는 기아, 기아 박스 다 풀어내고 그리고 갈아야 한다는 겁니다. 대형 사고를 치게 되는 거죠.
어, 유다에요, 시드기야 왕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음, 이, 이 사람이 즉위한 직후에 예언자 예레미야가 시드기야 왕에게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예언을 들었어요 하고. 이 시드기야 왕이라고 하는 사람은요, 요시야의 아들이거든요. 그런데 왕위를 이어받기는 받았지만 불행하게도 시드기야 때에 유다는요, 바벨론으로부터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시드기야는 자기 아들들이 자기가 보고 있는 그 앞에서 죽임을 당하는 걸 봐요. 두 눈으로. 나라가 멸망되고 바벨론 군대가 쳐들어와서 몽땅 다 잡아놓고 자기 앞에다가 아들들을 꿇어앉혀놓고 목을 자르는 걸 자기 눈으로 봅니다. 그리고 나서 바벨론 이 점령군들은 어떻게 하는가 하면 시드기야의 눈을 뽑아버려요. 그리고 바벨론 포로로 끌어가 버리고 맙니다. 그렇게 끌려간 곳에서 생을 마감한 그런 사람이었어요. 당시 이스라엘은요, 남북으로 갈라져서 이미 북이스라엘은 다 멸망을 했고 남유다만 동그랗게 남아있었던 때입니다. 그리고 시드기야는요, 즉위를 했을 때는 친바벨론 정책을 썼었어요. 그러다가 곧 친이집트 정책으로 돌아서게 됩니다. 그 결과가 참혹한 멸망이라고 하는 것이었어요. 그런데 여기에는요, 시드기야가 그러니까 바벨론 정책을 쓰다가 친바벨론 정책에서 슬쩍 돌려가지고 바벨론을 배신하고 친이집트 정책으로 바뀌게 한 데에 막대한 영향을 끼친 사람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 대표적인 자가 바로 하나니아라고 하는 예언자였어요. 그가 왕과 사제들 앞에서 이런 말을 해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을 하셨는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 야훼는 바벨론 왕의 멍에를 부수기로 하였다. 바벨론 왕을 내가 다 없애버리겠다. 그래서 바벨론이 약탈해 가는 것도 다 돌려줄 테고 이 년만 기다려라. 이 년만 지나고 나면 다 이제 바벨론은 내가 다 책임질 테니까 너희는 바벨론 신경 쓸 거 없어. 그렇게 내게 이야기했습니다. 라고 예언자라고 하는 바로 이 자가 하나니아가 왕에게 이야기를 했다는 겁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요, 야훼 하나님이 바벨론 다 쳐부숴 줄 테니까 신경 쓰지 말고 이집트하고 손잡아 이랬다는 거예요. 이 하나니아라는 자는요, 예언자라고 했어요. 하지만 이 자는 왕궁의 예언자였습니다. 이 말은 하나니아는요, 왕궁으로부터, 그러니까 왕으로부터 녹을 받아 먹고 사는 자였어요. 그러니 당연히 왕이 듣기 좋은 소리, 왕 귀에 살금살금살금 이렇게 되는 소리, 왕 입맛에 맞는 소리를 했던 겁니다. 하지만 당시에 같이 있었던 예언자 중에 예레미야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은 광야 예언자입니다. 그 말은요, 누구로부터도 자기는 돈 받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하고 싶은 말, 아니 정확히는 하나님이 내게 하라고 한 말을 그냥 내뱉는 거예요. 그 말이 왕 귀에 어떻게 들리든 그 말이 왕 입맛에 맞든 안 맞든 그거하고 상관이 없는 겁니다. 그냥 하나님이 내게 하라고 하시는 대로 내뱉었어요. 그 예레미야의 말은 이런 거였어요. 하나님이 내게 말했는데 너희 예언자들과 박수들과 해몽가, 꿈 해석하는 사람들, 점쟁이들과 마술사들이 우리가 바벨론 왕을 섬기게 될 일이, 일이 없다 하더라도 고지 듣지 말아라. 너희는 그 말 들으면 안 돼. 그 자들이 하는 예언은 모두 거짓이다. 그 말을 듣다가는 고향을 멀리 떠나게 되고 나에게서 쫓겨나 망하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내 말 잘 들어. 너희는 지금까지 너희들이 이렇게 못된 짓을 하면서 살았잖아. 그런 그, 그 결과로 인해서 너희는 이제 바벨론의 멍에를 메고 살아야 돼. 그러면 살 거야. 어느 정도 기간 동안은 너희들이 살 거야. 바벨론의 멍에를 매라. 이게 너희들이 지어야 하는 짐이다 라고 이야기했다 라고 예레미야가 외쳤던 겁니다. 하지만 시드기야 왕은요, 결국 예레미야의 말 듣기는 좋아하지 않았어요. 아니, 예레미야의 말은 아예 듣지 않았고 거짓 예언자인 하나니아의 말을 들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입맛에 맞았거든요. 바벨론 다 망한대. 저것들 다 죽을 거래. 됐다. 빼앗긴 거 다 찾게 해준대. 신났다. 하지만 예레미야의 말을 무시하고 듣기 좋은 아나니아의 말을 따랐던 시드기야의 왕의 최후는 이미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것과 같은 비참한 것이었습니다. 이 성서 사건을 보면서 저는 이런 생각을 했어요. 만일 시드기야 왕이 거짓 예언자인 아나니아의 말을 거부하고 예레미야의 말을 들었더라면 자신이 직접 보는 앞에서 자기의 아들들이 죽임을 당하고 자신의 두 눈이 뽑히는 그런 참혹한 결과는 맞지 않을 수도 있었을 텐데. 아니 아니 아니. 만일 아나니아라고 하는 예언자가 없었더라면, 그런 거짓말을 하는 예언자가 없었더라면 시드기야 왕이 그런 잘못된 결정을 하게 되었을까 하는 겁니다. 아닙니다, 여러분. 예언자는 당연히 있었어야 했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말을 전해주어야 한다는 사명을 가진 예언자는 있어야만 했다 하더라도 그 예언자라는 이름으로 내가 예언자야 라고 하는 것으로 잘못 사용되었던 아나니아가 없었더라고 하면, 아니 아나니아가 하나님의 말을 제대로 전하는, 즉 맞는 예언자인지, 아니 예언자로서의 사명을 바르게 사용하고 있는 것인지 그것을 왕이 알 수 있었더라고 하면 그렇게 유다가 처참한 최후를 맞게 되었을까 하는 겁니다.
기계는 여러 부품들로 만들어져 있어요. 그리고 그 부품들이 서로 이렇게 맞물려서 한 목적을 향해 한 방향으로 가는 겁니다. 그럴 때 제대로 작동하게 되는 거죠. 세상도 역사도 저는 같다고 생각을 해요. 그럼에도 세상과 역사, 사회가 움직이며 나아가는 곳, 그 그곳에서 각각 사용되는 부품들이 다 제자리에서 작동하지 않는다면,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너무 강한 핀을 거기다 꽂아 놓았다라고 하면, 그러면 오히려 세상과 역사가, 사회가 움직여 나가지 못하게 되는 것처럼 결국 기계도 사회도 역사도 움직이지 못한 채 부서져 버리는 것처럼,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차라리 서로 부딪혀서 깨지고 다 망가지고 터질 거라고 하면 그 자리에 없는 것이 <laughs> 오히려 있는 것보다 낫지 않느냐 하는 생각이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여러분, 최근 아, 계속되고 있는 한국에서 적폐청산 국가개혁의 과제에서 검찰에 대한 불신과 개혁의 요구가 결국 이런 관점에서 접근되어야 하는 것이 아닌가 저는 생각을 했어요. 마치 스노우블로어처럼 말이죠. 핀은 필요하지만 부서지지 않겠다고 강하게 버티면 핀은 살아남겠죠. 하지만 기계 전체가 다 망가져 버리는 겁니다. 마치 예언자는 필요하되 거짓으로 예언하는 자가 있다면 오히려 나라를 망치는 것처럼, 검찰은 필요하되 검찰이 검찰로서의 역할을 하지 않고, 즉 국가를 위해 충성하지 않고 조직을 위해서 자신의 이득만을 위해 권력을 휘두르고 충성한다고 하면 그건 차라리 없느니만 못한 것이 되어버리고 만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교회는 이 땅 위의 모든 피조물들이 서로 어울려서 함께 살아가는 평화의 하나님 나라를 만드는 일에 사용되어야 하는 겁니다. 그러함에도 이 땅 위에서 분열을 조장하고 교회라는 조직의 이익을 쫓는 데만 급급한다면, 아니 몰두한다면 차라리 없느니만 못한 것이 되어버리고 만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여러분, 우리는요 이런 모습들을 우리 주변에서 많이 봅니다. 개인도 그렇고 조직도 그렇고 단체도 그렇고 기업이나 검찰이나 국회, 법원, 교회, 사학단체 이런 것들 말이죠. 그렇다고 하면 이런 것은 오히려 없는 게 낫습니다. 하지만 없앨 수 없다면, 없앨 수 없잖아요. 예언자 없앨 수 없잖아요. 교회 없앨 수 없잖아요. 검찰, 국회 없앨 수 없잖아요. 기업이나 사학재단 없앨 수 없잖아요. 그렇다고 하면 누가 거짓 예언자이고 누가 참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예언자인가를 구분할 수 있는 능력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고 하는 겁니다.
교회 세습 방지법을 만들어 놓고도 교묘하게 이를 어겨가면서 자식에게 교회를 세습시키는 명성교회라든가 공공도로를 점검하고 자기네들 마음대로 사용하면서 대법원 판결이 내려져도 버티로 일관하고 있는 사랑의 교회라든가 이런 교회는 차라리 없는 게 낫다는 겁니다. 하지만 만일 정말 없앨 수 없는 상황이라면 그 교회가 참된 교회인가, 그 기업이 참된 하나님의 뜻을, 그 검찰이, 그 국회가, 그 법원이, 그 사학재단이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을 가져야 한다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여러분, 오늘 예레미야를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유다 종말의 그 처참함은 우리에게 다시 한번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른지, 무엇이 하나님의 뜻이고 무엇이 아닌지, 무엇이 적폐청산이고 무엇이 국가개혁을 위한 일인지, 더 나아가서 어떻게 하는 것이 건국 백 년을 맞고 있는 지금의 이천십구 년 대한민국이 건국 이백 년, 삼백 년, 오백 년, 천 년이 될 때 진정 자랑, 자랑스러운 우리의 조국이 되게 할 수 있는 일인지를 우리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을 가져야 한다라는 말로 다시 한번 우리에게 들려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여러분, 무엇이 하나님의 뜻이며 어떻게 하는 것이 정의로운 조국을, 조국을 우리의 나라를 만드는 것인지 기도합시다. 하나님, 판단할 수 있는 지혜와 행동할 수 있는 용기, 그리고 확신하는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